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하면 생각나는 곳에 왔습니다. 그곳이 어디냐? 성심당 다음으로 유명한 대전 엑스포 한빛탑입니다. 대전 엑스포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있었죠. 그때 꿈돌이라고 해가지고 마스코트 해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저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도 날씨가 너무 미쳤습니다. 너무 뜨거워요 오늘도. 여기는 입장료가 없다는 게 장점이죠. 입장료가 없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 더울 때는 딱 저 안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시원할 것 같네요. 여기 이제 엑스포 마스코트들. 구십삼 년도면은 제가 네 살 때네요. <laughs> 기억도 안 납니다. 와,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망대는 이 층이고요. 여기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원통 안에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 너무 잘 꾸며놨네. 딱 들어오자마자 확 시원함, 시원함이 느껴져서 너무 좋아요. 와, 이곳에서는 대전의 시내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요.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찔한 체험도 할 수 있고요. 여기를 이렇게 돌면은 대전 시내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음, 오, 네, 요렇게 보실 수 있는 데도 있습니다. 이렇게 쑥 돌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위에 전망대를 보고 나왔는데요. 오늘 뭐 행사 관련돼 가지고서는 뭐 미팅들 하시니라고 제가 전망대 관련돼서는 제대로 찍어드리지를 못했는데, 일단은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카페가 있는데 카페는 오후 한 시부터 운영을 시작하고요.
그래서 여름에 더울 때는 뭐 올라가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풍경을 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원래는 예전에는 굉장히 볼 게 많았는데 지금은 뭐 컨벤션이고 뭐 이런 것들 많이 생겨서 예전처럼 막 볼 게 많지는 않네요. 그 점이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대전하면은 상징하는 한빛탑을 한번 봤습니다. 꿈돌이 이렇게 조형물도 있고요. 대전엑스포 한빛탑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